네, 비만 탈출기잡이 비탈길입니다. 오늘은 날씨도 그렇고 좀 하기 싫었는데 그래도 애청자분을 위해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원래 좀 땀이 날 것 같아서 이렇게 누워서 하는 동작을 뺐는데 그냥 오늘은 누워서 할 수 있는 동작은 가장 간단하게 이제 복근이 가장 많이 쓰일 거고요. 복근 위주로 해서 한 4가지 동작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앉아있는 상태에서 편하게 누우시면 되고요. 허리를 바닥에 붙여줬을 때 배에 자극이 가장 많이 들어가요. 그래서 목은 그냥 팔로 받쳐준다 생각하시고 하상체를 동시에 모아줄 거예요. 아마 이렇게 몸이 이렇게 멀어지면은 자연적으로 허리가 이렇게 아치 형태가 될 거예요. 요거를 허리를 바닥면으로 눌러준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특성상 동작을 이어가셔야 돼요. 지금 동작이 끝나면은 몸만 좌우로 비트도록 합니다. 호흡은 편하게 하시고요. 동작은 크게. 세 번째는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상체만 옆으로 올라갈 건데 많이 못 올라갈 것 같으면은 팔을 받친 상태에서 옆으로만 밀어 올려줄 거예요. 지탱하는 팔 쪽에 너무 많은 힘은 쓰지 마시고 옆으로 그냥 일어난다는 느낌, 반대편도 똑같이 하시면 되고, 마지막 동작은 플랭크를 할 건데 플랭크 상태를 이제 뒤집어서 할 거예요. 그냥 버티는 상태를 할 건데요. 일단은 레그 레이즈 같은 거를 할 때 허리가 많이 뜨기 때문에 지금 레그 레이즈 상태에서 허리를 붙여주기 위해서 상체를 띄울 거예요. 이 상태로 이제 버틸 건데 만약에 목이 아프시면은 베개 같은 거를 이렇게 감싸세요. 베개를 꼭 감싸시면은 힘이 계속 들어갈 거예요. 네, 오늘 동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